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쏘가리 2차전. 자, 포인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갑니다.
금방 가요.
저쪽으로 쳐봐봐. 하류권 물은 굉장히 맑아졌습니다. 우와야, 어떻게든 쏘가리 얼굴 한번. 그래서 걸리나? 걸리나? 옥천 포인트는 좋은데 쏘가리를 못 잡고 떠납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패배.
요호호! 럼주 한 병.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네, 안녕하세요. 워터맨입니다. 민박집에서 1박을 하고요. 7월 10일. 어제 영상 정리를 하는데 거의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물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오늘 베이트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ML대와 네, 라이트대 낚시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고, 오이구. 네, 금린사의 띵잉이 먼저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봤습니다. 물 많이 탔나봐요.
짜세가 안 나오네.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자, 7월 10일 오후 2시 30분입니다. 정말 뜨거운 날씨 베스 2차전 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First Blood.
네, 안녕하세요. 워터맨입니다. 오늘 2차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물 많이 빠졌네. 아, 입질 왔는데, 아, 뭐야. 또 풀인가?
쭈빼기.
풍경이 멋지네요. 워블링 큰 걸로 바꿔볼게요.
한 건 했습니다. 애쏘, 애쏘. 아, 아카 동년이군요. 첫 쏘가리? 아, 꺽지네.
First Blood.
아, 꺽지가 있습니다. 아, 쏘가리 줄 알았는데 꺽지입니다.
새벽이 밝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터맨입니다. 네, 현재 시간 7월 11일 오전 5시 32분입니다. 새소리에 잠이 깼어요. 옥천 여행의 마지막 3일차 아침이죠. 저에게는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 있는 몰골이 많이 아닌데 천천히 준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clears throat> 물이 많이 빠졌네. 이렇게 부채꼴로 한번 정말 그림 같은 포인트. 자, 6시 47분. 자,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내 의지로 여기서 끝을 보겠노라.
자, 물속의 호랑이를 찾아봅시다.
10, 9, 8, 7, 6, 5, 4, 3, 2, 1.
First Blood.
오케이. 한 놈 왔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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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여러분, 쏘가리입니다. 자, 잘 가라.
금방 가요.
와, 와.
간다.
2박 3일 동안 옥천 여행. 날씨도 아쉽지만 굉장히 좋았고 친구들과 좋은 추억도 만들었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워터맨입니다. 산에 전기를 받아서 드디어 이제 가는 날입니다. 첫날 쏘가리를 한 마리 잡고, 첫날이 아니구나, 둘째 날 아침에 잡고 오늘 아침에도 한 마리 잡고, 그렇게 해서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